여러분, 치아가 단순히 음식을 씹는 역할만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동양 관상학에서는 치아의 모양과 색, 개수가 재물과 수명, 후손의 길흉까지 알려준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상치편 제7 고전에서 전하는 치아 관상의 비밀을 풀어드립니다. 먼저 치아가 흰 옥처럼 맑고 곱다면 그 사람은 밝고 즐거운 성품을 지니며 재물과 먹을 것이 스스로 따라들어 고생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치아의 건강과 윤기는 심혈관 건강, 장수와도 연관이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치아가 잘 다듬어진 은덩이처럼 반듯하다면 반드시 귀한 사람이 된다고 했습니다. 치열이 고르고 가지런한 것은 사회적 신뢰와 자신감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죠. 석류알처럼 촘촘한 치아는 외부의 도움으로 부귀를 얻는다고 했습니다. 이는 네트워크와 사회적 연결이 성공을 만든다는 현대 심리학의 해석과도 닮아 있습니다. 용의 이빨 같은 크고 위엄 있는 치아는 귀한 자손을 얻는다고 전했습니다. 건강하고 단단한 치아는 후손 번창의 상징으로 지금으로 치면 유전적 건강과 생식력의 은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잇몸이 허술하거나 치아 사이가 듬성하면 재물이 모이지 않고 손실이 많다고 했습니다. 검거나 어두운 치아는 가난과 단명의 징조라 했죠. 실제로도 치주 질환과 치아 건강 악화는 심장병, 당뇨병, 조기 사망 위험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아의 개수입니다. 36개라면 하늘의 복을 받는다고 했고 30개 이상이면 부귀와 명예를 얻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30개가 안 되면 곤궁과 단명으로 이어진다고 경계했습니다. 즉, 치아의 수와 건강은 곧 삶의 복과 수명을 상징했던 것입니다. 치아 건강이 곧 인생의 복과 장수와 연결된다는 지혜였습니다. 여러분의 치아 상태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건강한 치아로 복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